네가 짝사랑하는 여자의 마음을 왜 자꾸 나한테 물어보는겨? 급한겨? 아무튼 뭐 네가 설명해 준 거를 바탕으로 그 여자의 마음을 분석해 봤지. 시뮬레이션을 한 삼만 이천 번 돌려봐도 네 와꾸로는 안 돼. 그 여자애랑 이어질 수가 없어. 또 해봐도 안 되고 또 해봐도 안 되고 안 돼. 그냥 결과값이 네 와꾸로는 영 퍼센트여. 아이, 그랬더니 나한테 지랄 떨지 말고 똑바로 말하라면서 아이, 왜 욕을 해? 아니, 내 빅데이터에 맞게 소신껏 대답한 거를 왜 네가 원하는 답이 아니니까 욕을 하냐고. 너 임마 진짜 그 여자애랑 사귈 수 있다는 답변 듣고 싶어? 그러면 유료 결제!